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벤야 캐릭터 플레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베냐는 그 이제 파란 머리를 한 그런 그 소녀인데 원래 유령이었다가 이제 사람으로 변한 그런 캐릭터예요. 그래서 이제 조슈아라는 캐릭터를 이제 짝사랑하는 스토리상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베냐가 상당히 이제 좋은 캐릭터였다가 이제 조금 하향을 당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좋은 캐릭터예요. 베냐는 이제 크게 그 배기형하고 마법 방어형 이렇게 두 가지 스타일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일단 배기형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요 스타일에 따라서 캐릭터가 이제 따로따로 둘 다 272 이상이 넘은 그런 캐릭터입니다. 자, 먼저 스탯을 살펴보면은요, 핵이 올라가 있고 디펜도 그렇고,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모든 캐릭터가 다 스탯이 비슷하죠. 자신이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제 스탯을 올리고 나머지 디펜이라든가 덱스 어질은 다 사냥에 필요할 정도로 이제 찍어주면 되겠습니다. 장비를 보면은요, 일단 지금 그 레어 드랍률 1.5배 랜덤 옵션이 붙어있는 투구를 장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오칸을 사냥하면서 얻은 이런 체력 보정. 지금 이거는 이건 체력 보정이 아니구나. 그 마법 방어력을 30을 올려주는 어빌리티를 다룬 그런 아머예요. 어차피 이제 1차 각성 캐릭터는 최대 HP가 2만이기 때문에 더 이제 올리고 싶어도 더 못 올라가죠. 마방을 다룬 이유는 이제 그 다른 종류의 베냐가 이제 마방을 통해서 이제 공격력이 올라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템을 공유하기 위해서 그렇게 설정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그 리스트, 배기 공격력을 올려놨죠. 물론 랜덤 옵션이 그 배기가 올라가 있는 게 더 좋기는 합니다만 랜덤 옵션이 생기기 전에 장비였기 때문에 나중에 이렇게 랜덤 옵션이 확인이 돼가지고 그냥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페도라 마스크, 요거 그냥 260제 장비죠. 그 다음에 Wing of Herald, 이것도 이제 몬스터 변신 중에는 이제 체력 회복 옵션이 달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손은 딱히 좋은 옵션이 없어요. 그냥 사망시 부활 확률이라든지 LP 회복, LP 회복이라는 거는 이제 그 네냐풀에서 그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그 포인트예요. 근데 지금은 버프 스크롤을 보스를 잡을 때마다 거의 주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미션 퀘스트라는 그 초보자용 그 퀘스트를 통해서 바로 각성이 돼버리기 때문에 이제는 네냐풀 포인트를 모을 이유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신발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역시 랜덤 옵션이 생기기 전에 이제 착용 중이던 아이템이어가지고 나중에 이제 어빌리티를 이동 속도를 1 올려주는 그런 이제 그 장비를 착용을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아티팩트는 지금 바람의 문장이라고 해서 이동 속도가 증가하는 그런 아티팩트를 착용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스킬 사용 시 배기 공격력 증가 이런 아티팩트가 가장 좋기는 한데, 저는 이동 속도를 또 중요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이제 이동 속도가 올라가는 그런 장비들 그렇게 맞춰줬습니다. 그리고 전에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지금 거의 모든 종류의 캐릭터를 260 이상 키웠고, 그리고 요 캐릭터들이 제가 만든 그런 클럽에, 그러니까 다른 게임으로 만들면 길드죠. 길드에 다 이제 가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길드를 가입을 시켜 놓으면 그 길드 전용 창고를 통해서 이제 아이템을 서로 주고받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좋은 점은 지금 이제 클럽장이 아니라서 여기 볼 수가 없는데, 클럽장일 경우에는 자기 클럽원들한테 전체적으로 전부 이동 속도를 올려준다든지 스탯을 상승시켜 준다든지 이런 그 길드 전용 그 효과 같은 거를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사냥을 가볼 텐데요. 자, 사냥을 베냐 같은 경우에는 원거리 공격도 좋고 근접 공격도 좋고 뭐든지 다 좋은 캐릭터라서 일단 그 실험실 프랑켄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 키보드에 숫자 1번 옆에 물결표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두 가지 계열의 이 퀵 슬롯을 이렇게 전환을 시킬 수가 있는데, 이동 중에는 요 파란색 퀵 슬롯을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3번 요거 동그란 거, 요게 이제 배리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여기 맨 앞에 있는 요거 블랙홀 같이 생긴 요거, 자, 요게 이제 소울 게이트라는 스킬인데 요거는 이제 순간이동을 해요. 벽 같은 것도 뛰어넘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쓰면은 순간이동도 되고 또 그 회피율도 올라가는 아주 두 가지 효과가 있기 때문에 베냐한테는 정말 자주 사용하는 스킬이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소울 워크라고 해서 또 일정 시간 동안 이제 이동 속도를 높여주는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짜 필요한 건 다 갖고 있어요. 자, 베냐, 이 베기 베냐의 그 강력한 점은 바로 여기 그 트랜스 스피릿하고 헬게이트입니다. 트랜스 스피릿을 먼저 사용을 한 다음에 헬게이트를 소환하면 요 헬게이트 안에서 그 몬스터가 엄청나게 그 데미지를 입어요. 거기다가 지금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 Sharp Hellfire라는 원거리 기술을 쓰면 그 원거리에서도 이제 그 연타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다른 캐릭터보다도 월등히 빨리 그 보스를 제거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체력이 지금 줄은 상태인데 만약에 뭐 특수한 상태 이상에 걸려서 포션을 사용할 수가 없다. 그럴 때는 여기 이제 소울 스틸이라는 걸 사용을 하면 체력이 조금씩 회복이 돼요.
옛날에는 이 회복량이 엄청나서 진짜 그 보스를 가지고 노는 수준이었는데 회복량이 많이 줄었지만 그래도 이제 체력이 0이 되는 것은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베냐가 강력해질 수 있는 그런 스킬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베냐는 또 되게 생긴 거는 귀여운 소녀인데 보통 이제 그 사신이라고 하는 죽음의 신이 들고 다니는 거대한 낫을 무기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아니마 사이드, 진 아니마 사이드를 지금 그 강화를 시켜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이벤트 중이기 때문에 그 강화가 실패할 확률이 조금 줄어들었어요. 주말에는, 토요일, 일요일에는. 근데 역시 돈이 많이 드는 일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7까지 올려놓고 써도 되긴 하지만, 이거보다 더 좋은 이제 낫을 주워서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부러 7까지 안 올리고 그냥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베냐가 갖고 있는 스킬 중에 소울 스크림이라고 있는데 요거는 해골바가지가 앞으로 전진하는 그런 스킬이에요. 일직선 공격 스킬인데 이것도 이제 사냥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스킬이죠. 뭐든지 다 좋습니다. 이동이면 이동, 사냥이면 사냥, 버프면 버프. 그 다음에 또 이제 베냐가 갖고 있는 버프 중에 Force of Winter라고 있는데 요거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요, 랜덤이긴 하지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스탯 중에 하나가 강화가 됩니다. 물론 이제 베냐가 필요한 스킬은 이제 핵이 되겠죠. 근데 핵 말고 다른 스탯이 일정 시간 동안 강해지는데 어떻습니까? 없는 것보다 낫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캐릭터를 뭘 키울까 처음 이제 talesweaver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강력하게 베냐를 키우세요 라고 이제 그 제안을 드리는 거예요. 베기형을 키우다가 좀 실증난다. 그러면 이제 마방형으로 또 재분배를 해가지고 키우면 또 전혀 다른 스타일로 그 캐릭터를 플레이를 할 수가 있죠. 테일즈위버는 이제 그 재분배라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캐릭터가 이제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종류의 스타일이 있을 때 자기가 원할 때마다 언제든지 바꿔서 플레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게임들처럼 한번 전직을 하고 나면 더 이상 바꿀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베냐를 플레이하면서 딱히 불편하거나 힘든 점은 없었습니다. 그냥 처음부터 굉장히 좋았고요. 지금 하향 당한 상태라고는 하지만 여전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캐릭터 리뉴얼에도 이제 공식적으로 예고가 된 바가 있죠. 지금도 좋은데 앞으로도 더 좋아질 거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이제 조금 불만이 있다면 지금 보여드린 요 트랜스 스피릿하고 헬게이트가 조금 시간이 짧아요. 근데 이거마저 시간이 장기간 계속되면은 테일즈위버의 모든 보스 몬스터들이 바보가 돼버립니다. 혼자서 다 잡고 다닌다는 얘기죠. 그런 사태를 막기 위해서 이제 시간이 짧은 것 같습니다. 이건 또 무슨 템이야? Brave of Lion, 사자의 용감함, 회피율 상승. 용감함하고 회피율 상승하고 무슨 관계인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제가 지금 프랑켄이나 이제 모루를 계속 잡는 이유가 자신의 공격력을 영구적으로 30% 상승시켜주는 무기 연마라는 스킬 아이템을 이제 획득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냥을 하는데, 1년 내내 이제 여러 개의 캐릭터로 계속 잡아도 안 나와요. 그만큼 굉장히 획득이 어려운 그런 아이템이고요. 지금은 이제 패치를 해서 무슨 특별한 아이템을 300개를 모으면은 바꿔준다고는 하는데 그 아이템조차 지금 잘 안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무기연마가 꼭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은 그래 저처럼 미련하게 보스를 계속 잡을 게 아니라 그냥 구입을 하세요. 열심히 돈을 모아가지고 구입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제 마방 베냐를 보여드릴 차례죠. 마법 베냐는 낫 베냐하고 이제 생김새는 거의 비슷한데 낫 대신에 이렇게 망치를 들고 있다는 거예요. 토르 망치 아시죠? 그런 거 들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스탯은 전반적으로 다 이제 마방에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마방이 이제 마법 방어력인데 방어력을 해당하기도 하지만 이 캐릭터는 마법 방어력이 공격력에도 해당이 돼서 모든 스탯을 다 이렇게 네 가지에 맞춰 놓으면 사냥하는데 정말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낫벤보다는 조금 지루하게 느껴질 수는 있어요. 요 데미지가 이제 낫벤보다는 살짝 떨어지는데 그래도 여전히 좋은 캐릭터입니다. 자, 이렇게 몹이 몰려있는 곳에서 이제 이런 그 Earthquake 같은 스킬을 쓰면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큰 데미지를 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스핀 해머를 사용하면 마법의 망치가 빙글빙글 돌면서 또 데미지를 줘요. 그 다음에 요 위에 보시면은 이제 카운터 해머라고 1부터 5까지 이제 수치가 차오르는데, 요때 이제 4번 카운터 해머를 사용해 주시면은 무자비하게 이제 범위 공격을 난사를 합니다. 그럼 웬만해서 몬스터들이 다 죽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차피 사냥을 하려면 다수의 몬스터를 한꺼번에 빨리 제거를 해야 되는데 그런 용도로서는 최고라는 거죠. 어찌 보면은 이제 그 해머 베냐가 낫벤보다는 사냥 속도가 훨씬 빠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 낫벤은 272레벨이었는데 지금 해머 베냐는 레벨 275이기 때문에 모든 장비가 다 이제 아쿠아 세트로 맞춰져 있어요. 아쿠아 세트는 이제 그 신전에서 275렙째 아이템을 획득해서 얻을 수가 있거든요. 자, 아까 그 낫벤이 멀리서 연타 공격을 하시는 거를 봤는데 햄벤도 이제 뭐 모션만 다르지 사실 비슷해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Meteor Soul이라는 스킬로 이게 멀리서 연타 공격을 가합니다. 지금 이 프랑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근접해서 공격을 하면 자꾸 상태 이상을 걸어오기 때문에 일부러 이제 멀리 떨어져서 이제 공격을 하는데, 만약에 이제 가까이 공격을 해도 괜찮은 보스다. 그럴 경우에는 아까처럼 이렇게 그 마법의 망치를 소환해서 망치를 때리면서 동시에 이렇게 연타까지 같이 가하면은 훨씬 더 큰 데미지를 줘서 보스를 좀 더 빨리 잡을 수가 있죠. 물론 이제 헬게이트를 아까처럼 이제 소환을 하는 것도 가능한데, 근데 이거는 이제 물리 공격이기 때문에 해머베냐한테는 뭐 공격상으로는 그렇게 큰 효과를 보진 못하지만, 어쨌든 뭐 그 공격력을 약간 증가시키는 효과는 있겠죠. 그리고 이제 마법 방어력이 높으면 좋은 점이 일단 그 마법 공격에 대해서 데미지가 덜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상태 이상에 걸리면 마법 방어력이 높을수록 좀 더 빨리 풀려납니다. 그래서 이제 상태 이상을 정말 여러 가지로 걸어오는, 대표적으로 이제 데린세이르 2층의 그 보스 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그 비오 정령 아나이스나 아니면 이런 그 해머 베냐가 굉장히 그들을 상대하기에 강력한 캐릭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시오칸 중에서는 이제 그 도서관 지역이 그 마법 공격을 좀 많이 하는 몬스터들이 많은데 그런 지역에 들어가도 아주 튼튼하게 버틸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 마법이나 마법 방어력이나 이런 거를 위주로 사용하는 캐릭터들은 초반에는 별로 빛을 못 보다가 후반에 이제 장비가 좋아졌을 때 비로소 이제 데미지가 잘 나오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처음부터 이제 해머 베냐를 키우셔도 되긴 되지만 가급적이면 이제 낫벤을 키우다가 나중에 햄벤으로 넘어가시는 것이 원래 이제 베냐를 키우는 정석으로 알려져 있는데 꼭 정석대로 키우라는 법은 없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키우면 되는 거죠. 아참, 그리고 이제 베냐는 암속성 캐릭터이기 때문에 모든 스탯을 이제 암속성으로, 아니 장비를 암속성으로 설정을 해서 사용하시면 낫벤과 햄벤이 서로 장비를 공유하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 암속성 캐릭터는 이제 베냐 말고도 몇 가지 캐릭터가 더 있는데요. 저번 시간에 소개시켜드렸던 보리스라든지 아니면 막시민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죠? 조슈아? 네, 그런 캐릭터들, 암속성 스킬들을 사용하는 그런 캐릭터들이 그 장비를 공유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카드는 이제 이렇게 세팅이 돼 있어요. 네, 참고하시고요. 그 초보자분들은 이제 몬스터 카드가 뭔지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잘 모르실 수가 있는데, 이제 유튜브 영상에다가 이제 만드는 법을 올리신 분들이 꽤 있기 때문에 그런 영상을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참고로 저는 이제 그 몬스터 카드 시스템이 처음에 이제 그 테일즈위버에 패치가 돼서 추가가 됐을 때 그거를 이제 열심히 연구를 해가지고 가장 최적의 이제 카드를 만들어서 막 다른 사람들 카드도 제가 대신 만들어주고 만드는 법 같은 거를 이제 그 메모장에 적어서 주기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몬스터 카드를 만들다가 도저히 모르겠다, 도움이 필요하다, 그럴 때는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제 답변을 달아드릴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해머 베냐까지 보여드렸고요. 혹시 베냐 캐릭터에 대해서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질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베냐는 제가 처음부터 거의 무자본으로 키우다시피 해가지고 베냐에 대해서는 제가 아주 잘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